안녕하세요. 소확행 다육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기 키핑 하시는 분 다육이 한번 올려 드릴게요. 예, 아주 예쁜 아이들이 많고 제가 <laughs> 여기 많은 분들이 키핑하고 계시지만 화분들이 정말 예쁜 화분들이 많아요. 예, 오늘 이분은 화분에 조금 <laughs> 돈이 들어간 것 같습니다. 여기 요 아이 TM이죠. 예, 요분이 또 대품 TM을 이렇게 심어 놓으셨네요. 그 다음에 여기 악무, 그 다음에 아미스타 완전 대품입니다. 이 큰 화분에 정말 대품 군생은 멋진 것 같아요. 요게 이제 여름 장마 지나고 찬바람 불기 시작하면 너무 예쁘게 물드는 아이죠. 예, 요분은 군생이 참 많습니다. 화분도 예쁘지만 다육이도 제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보면 탐나는 아이들이 많아요. 예, 수연도 엄청 큽니다. 예. 그 다음에 이 아이, 여러분 아르제 이렇게 큰 아이 보셨어요? 이 한몸 군생입니다. 색감이 참 예뻤는데 지금 이 계절에는 다 색감이 빠지죠. 요거 제가 가을에 예쁘게 물들면 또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맞다, 이것도 내 건데.
그 다음에 요 레드베리요. 요거 몇 개 사갖고 합식한 것 같습니다. 요 토고리분에 요렇게 심어놔도 정말 예쁘네요. 그 다음에 제가 이름을 다 알 수가 없어서 이름 모르는 아이들은 그냥 얼굴 구경만 하세요. <laughs> 요거는 할시아 같죠? 예. 아, 요거는 참 수형이 이쁘네요. 이름이 생각날 것 같으면서도 희한하게 이 영상만 찍으면 생각이 잘 안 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홍포도 묵은 아이, 요 아이는 조만간 정말 홍포도처럼 빨갛게 익어갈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요 아이 군기라는 아이인데요. 군기도 이렇게 군생 해놓으면 이 아이는 크게 물 빠짐도 없고 이렇게 묵묵하게 잘 자란 아이입니다. 아, 이분이 홍포도를 참 좋아하시나 봐요. 여기 또 하나 갖다 심어 놓으셨네. <laughs> 그리고 라울, 예, 긴 롱토분에 이렇게 심어 놨네요. 예, 여기도 라울입니다. 근데 화분이 참 예뻐요. 예, 여기 보시면 여기는 또 요렇게 요런 화분에 심어 놓았고요.
요 뭔지 아시겠어요? 와, 정말 탐스러워요. 여기 양진 철화에서 풀린 아이랍니다. 와, 철화에서 풀리니까 너무 예쁘네요. 뭐 수형을 잡아줄 필요가 없습니다. 그죠? 예, 제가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근데 요 화분이 너무 예쁩니다. 요거는 정말 비싼 화분 같은데요. 제가 들어볼 수가 없네. <laughs> 요거 다 같은 화분 같습니다. 그죠? 정말 예쁘네요. 그 다음에 제가 요 키핑하고 계시는 분 다육이 중에 제가 제일 탐나는 아이가 여러분 보카사나. 너무 예쁘지 않아요? 나는 막 이 아이가 그렇게 예쁜 아이인 줄 몰랐습니다. 요걸 보기 전에는. 정말 예뻐요. 그 다음에 여기 요 아이 이름이 생각날 듯 날 듯 안 나네. 아이고, 죄송합니다. 그래도 예쁜 아이 그냥 절감하신다 생각하고 한번 보세요. 여기도 홍포도네요. 그러고 맨 앞쪽에는 이렇게 창들을 펄분에 심어 놨습니다. 예, 창은 펄분이 참 좋아요. 그죠? 근데 창은 다른 아이들도 그렇지만 창은 정말 이름표 없으면 몰라요. 예, 요거는 아쿠아마린이라는 아이입니다. 예, 아쿠아마린 다 비슷비슷해 가지고 <laughs> 그리고 요거는 또 먼로도 상당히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먼로, 먼로, 먼로 군생, 여기도 먼로, 여기도 <laughs> 먼로. 저는 제가 먼로가 많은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에요. 이분은 훨씬 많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름잠 자고 있는 아도데스, 요 화분도 예쁘죠. 예. 그리고 여기 세무리아. 여러분 세무리아 잎꽂이 하면 예쁘게 올라옵니다. 잎 떨어지면 버리지 마시고 한번 해보세요. <laughs> 예. 그 다음에 온슬로. 온슬로는 요런 은은한 장미 화분이 심어져 있네요. 요 아이랑 너무 잘 어울립니다. 그죠? 그 다음에 요 아이는 누다 같은데 한번 볼게요. 네, 누다 맞습니다. 요 아이도 홍포도입니다. 홍포도가 묵었습니다. 근데 지금 물을 안 줘서 굉장히 말라 있는 상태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올페 참 이뻐요. 건강하고. 그 다음에 둥근 잎이 지우리대 수형이 멋지게 늘어졌죠. 예.
아, 정말 예쁘네요. 요게 클라우쿰이라는 아이인데요. 저는 처음에 이게 천대전송인가 했는데 요렇게 여기에 캔디분이죠. 캔디 롱분, 살짝 롱분 요렇게 수형 늘어지게 심어 놨는데 정말 예쁘네요. 가을에 물들면 얼마나 더 예뻐질까요? 요 아이도 제가 이름 몰라서 패스하겠습니다. 요거는 그 블루엘프 같아요. 예. 그 다음에 백봉. 이상하게, 예, 클라바타입니다. 클라바타는 물 빠짐이 없죠. 예. 그 다음에 요거는 제 압니다. 수자나의. <laughs> 그리고 러블리 로즈. 아우, 예뻐요. 어쩜 이렇게, 그러니까 다육이는 환경이 좋아야 되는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방울복랑 저렇게 심어져 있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제가 못 봤던 아이, 요 아이요. 이게 필라멘토사랍니다. 근데 요것도 씨앗 받아 가지고 제가 밭에 좀 뿌려줬거든요. 꽃대 자라면서. <laughs> 제 거는 아니지만 그래도 하나라도 아까워 가지고. 여기는 이게 브라질리언이라는 아이입니다. 요 롱분에 이렇게 심으면 얘 참 특이하네요. 그죠? 예. 그 다음에 아메치스 같고요. 이분이 <laughs> 여기 keeping을 엄청 많이 하고 있어서 한 번에 다 보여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제가 저 뒤로 돌아가 가지고 영상 이어갈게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앞쪽으로 에오니움 아이들이 이렇게 쫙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 정말 대품이 하나 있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긴잎적성이래요. 화분 사이즈가 한번 보시면 엄청난 거 보이시죠? 진짜 이게 몇 둔지 제가 세어볼 수가 없네요. 정말 예쁩니다. 근데 요렇게 자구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아주 짱짱합니다. 요거는 꽃대를 잘라준 자리 같고요. 와, 이걸 얼마나 키웠을까요? 정말. 그 다음에 요 뒤쪽으로 제가 돌아왔습니다. 예, 요거는 여러분들도 아시죠? 페스티벌 금입니다. 저희 집에는 물 다 빠져가지고 시푸르 쭉쭉한데 <laughs> 아무래도 환경이 좋으니까요.
그 다음에 요거는 코노들 같아요. 이름은 없습니다. 예. 그리고 요거는 아프리카 식물인데요. 요게 겨울 되면 잎장을 다 떨구고 이렇게 봄 되면 또 가을까지 이렇게 잎장이 올라온다는데 참 멋스럽습니다. 이렇게 제가 멀리 떨어져서 한번 보여드리면 뿌리랑 잠깐 요 밑으로 한번 넣어 볼게요. 뿌리가 희한하게 올라오죠. 예. <laughs> 신기한 아이들 많습니다. 그 다음에 요 로라 요것도 한몸 군생 같고요. 그 다음에 요건 라자가 아주 머리수가 엄청납니다. 예. 여러분 아보카도 이런 아이 보셨어요? 와, 진짜 멋집니다. 그래서 제가 keeping을 하고 있지만 여기 와서 keeping하고 계시는 분 이렇게 멋진 아이들 보면서 이렇게 많이 공부가 된답니다. 많이 보는 것도 공부예요, 사실은. 그 다음에 이 아이 로치, 그 다음에 라나 후쿠미니가 이렇게 목대가 나오면 이렇게 됩니다, 수형이. 그 다음에 바나나민, 아우 이름 아는 거 나오기 좋네요. <laughs> 그 다음에 여러분 리가라는 아이 보셨어요? 리가가 묵으면 이렇게 됩니다. 와, 정말 멋지죠? 그 다음에 테디베어, 요게 한몸 군생입니다. 테디베어가 이렇게 한몸 군생이 잘 없는데 요렇게 여기 아무래도 매니아 분들이니까 이렇게 좀 그러신 것 같고요. 요 아이는 미니 뉴벨라랍니다. 미니 뉴벨라. 잎장이 뾰족뾰족 하면서 꽃잎같이 이렇게 엮이네요. 그 다음에 여기 퍼프. 아, 정말 멋지네. 우리 집 퍼프는 완전히 초록인데 그래도 여기 물덤이 조금 남아 있네요. <clears throat> 그리고 멀티카울 립스틱을 이렇게 묵으면 이렇게 목대가 쭉 올라오면서 저렇게 멋진 아이가 된답니다. 아, 정말 멋집니다. 요 아이들은 프릴 종류 같습니다. 그죠? <laughs> 예, 같이 구경한다 생각하고 보십시오. 예. 그 다음에 요 비치 후리데이 철화 같고요. 요는 군생 같습니다. 아주 예쁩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아이 보이십니까? 화분이 이렇게 올라가죠. 수형이 이렇게 멋지게 떨어집니다. 이 아이가 뭔지 혹시 아시는 분 계실까요?
일반 연봉이랑 조금 다릅니다. 예, 일반 연봉금이라고 파는데 이거는 달마연봉이랍니다. 달마연봉. 참 특이하죠. 근데 정말 예쁩니다. 수형이 저렇게 멋지게 늘어져 가지고, 이 화분, 이 화분 한번 보십시오. 정말 멋지네요. 와, 이 녹기란이 먹으니까 이렇게 되네요. 대단합니다. 예. 그래서 오늘 여기 키핑하고 계시는 분 영상을 한번 찍어 봤는데 화분도 이쁘네요. 그죠? 와, 키핑 하시는 분 영상을 찍는데 이런 기회에 또 묵은둥이들 구경하시면 또 괜찮을 것 같아서, 예, 한번 찍어 봅니다. 요거는 레인드랍 군생이죠. 아, 군생을 어디서 이렇게 잘 구하는지 저는 이 아이 참 신기합니다. 아보카도가 저렇게 군생을 제가 사이트에서 본 적이 없거든요. 요 아이는 룬데리 같습니다. 요 아이는 이름표가 없는데 요 두 아이가 룬데리인데 제 생각엔 요거 합식해주면 정말 멋질 것 같습니다. 아, 여기는 라즈베리 아이스라고 되어 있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여기에 주문 제작한 화분인데요. 요분 따님이 발레를 하신대요. 그래서 딸 생각해서 요렇게 <laughs> 화분을 하나 주문 제작했답니다. 그리고 이 아이요. 제가 정말로 이거 드리고 싶어서 구했던 아이 춥스입니다. 춥스. 춥스 금생이 이거 정말 멋지지 않아요? 예. 그리고 이 아이는 단풍세든 같습니다. 아, 단풍세든도 요렇게 키워놓으니까 너무 멋스럽네요. 그리고 여기에 온슬로우 대품이 있습니다. 우와. 제가 빠뜨린 거 들어 있습니다. <laughs> 있는데 하도 많아 갖고 요거는 레인보우 선셋이라는 아이입니다. 이름표를 하도 쪼매나게 써놔갖고 <laughs> 예, 요렇게 해가지고 키핑 하시는 분, 예, 한번 올려봤습니다. 이분은 여기 에오니움 아까 제가 보여드렸죠. 여기 저기, 예, 키핑대를 3개를 쓰고 계시기 때문에 제가 짬짬이 시간 날 때 예쁜 아이들 한 분씩 다른 분들 것도 이렇게 한 분씩 올려 보겠습니다. 예, 내일 오후부터 여기는 한 10일 동안 일기예보를 보니까 비가 그려져 있더라고요. 이제 본격적인 장마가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예, 여러분, 장마라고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예, 즐거운 다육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도 소확행 다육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